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녁 시간이에요. 저녁 시간 모두 다 집에 가서 저녁을 드실 시간인데요. 제가 오늘 잠시 남아 있으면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 꽃도 좀 소개하고 여기에 있는 한 30포트 정도 어저께 또 영상이 대품이 많이 나가버려서 여기 대품 몇 개 하고 중품하고 제가 분양을 몇 개만 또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보죠. 이 아이는 노얄 브라이드입니다. 노얄 브라이드. 노얄 브라이드가 꽃 보기가 힘들다고 해요. 그렇지만 잎사귀가 짱짱하게 예뻐지면은 얘들이 이렇게 꽃이 주렁주렁 몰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노얄 브라이드인데요. 대가 이렇게 돼 있죠. 요런 아이예요. 노얄 브라이드가 요렇게. 그래서 카페나 이런 데서 키우면은 굉장히 좀 멋스러운 아이죠. 화분은 뭐 분갈이를 해도 되고 아니면 딱 넣어가지고 해도 예쁜 아이 같아요. 이 아이는 판매하기는 조금 그렇고 여러분한테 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노얄 브라이드인데요. 삽수 보시고 키도 보시고 요런 아이예요. 두 포트. 두 포트만 한 포트에 2만원씩에 분양을 해보겠습니다. 노얄 브라이드 요 아이 요렇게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쑥쑥 키가 커서 카페 같은데 또 뭐 식당이나 이런데 좀 그런 데서 꽃을 보면은 키워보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한 포트에 2만원입니다. 로얄 브라이드는. 어저께는 제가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가격을 이랬다 저랬다 했는데요. 오늘은 정신 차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얄 브라이드는 대품이고요. 2만원씩. 그리고 에스더 요렇게 짱짱한 아이, 요 아이도 어저께 분양 꽃핀 아이는 분양했고 요렇게 삽수가 너무 짱짱하고 좋은 아이는 35,000원 되겠습니다. 뷰티풀 에스더 35,000원. 완전히 대품이죠. 이런 아이 35,000원 되겠습니다. 뷰티풀 에스더 35,000원. 꽃대 요렇게 꽃대 있고요. 35,000원.
그리고 요 아이 아나스타샤도 제가 이 아이도 어저께 뭐 3만원 했다가 35,000원 했다가 했는데요. 요 아이 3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3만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대내 돼 있고 아나스타샤 3만원 요런 아이입니다. 대품입니다. 그리고 봄볕 4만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4만원. 봄볕 꽃대 이렇게 보시고 요런 아이 4만원에 한 포트 이런 아이입니다. 4만원 요런 아이 봄볕은 4만원. 그리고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는 이 아이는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 요런 아이 대품입니다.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요렇게 요런 아이고요. 요런 아이입니다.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2만원. 2만원에 한 포트. 요런 아이 유지 프리센스 그레이스 2만원. 2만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도 뷰티풀 같은데요. 아, 이 아이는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도 35,000원. 요렇게 꽃대 돼 있고 요런 아이 꽃대가 얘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요런 아이 35,000원 대품입니다. 35,000원. 그리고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이 아이는 조금 엎지라지 돼 있고 이 아이도 35,000원. 엘레나 비스트리츠카야 35,000원 되겠습니다. 35,000원. 35,000원 되겠습니다. 봄볕 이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적어요. 사이즈가 적은 게 아니라 적지는 않아요. 근데 25,000원.
25,000원이면 너무 싼데 그냥 25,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25,000원 봄볕입니다. 봄볕 12호에 다 장착되어 있고요. 나이 25,000원 요런 아이입니다. 솔베이그는 어저께 대품이 다 팔려 있고 UV 4.21 아마레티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 아마레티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 사이즈 꽃대도 올라와 있고 요렇게 요런 아이입니다. 아마레티 2만원. 2만원에 드리면 2만원은 여러분들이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요 아이 솔베이그도 2만원. 어저께 꽃핀 거가 너무 약해서 판매할 수 없고 요 아이는 아주 튼튼한 아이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솔베이그 2만원, 2만원입니다. 혹시 러블리에라 필요하시면 이 아이는 15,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러블리에라 15,000원, 15,000원 한 포트 있네요. 이 아이는 송겨울이 15,000원에 한 포트씩 드리겠습니다. 세 포트 있습니다. 송겨울이는 15,000원. 요렇게 꽃핀 꽃대 올라와 있고 송겨울이는 15,000원. 전부 다 큰 아이들입니다. 송겨울이 이렇게 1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유미누에 3만원 되겠습니다. 유미누에 3만원, 유미누에 3만원 되겠습니다. 유미누에 3만원. 아마빌리스, 얘는 아마빌리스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아마빌리스 2만원. 솔베이그 여기도 한 포트 있는 거 2만원. 얘는 너무 이쁜데 여름의 숨결 이 아이는 3만원. 여름의 숨결 이 아이는 3만원 되겠습니다. 3만원. 여름의 숨결입니다. 3만원입니다. 시리아 13,000원. 시리아는 13,000원. 또 요렇게 예쁜 아이 파리 지행이 있는데요. 요 아이도 3만원 되겠습니다. 3만원. 꽃대 있고 근데 여기 자르는 자국이 있어서 예민하시면 패스. 아, 요거는 그냥 내 모주로 쓰고 에거서스 볼에 한 포트 있습니다. 2만원 되겠습니다. 에거서스 볼에 2만원. 2만원 되겠습니다. 안나 자네. 안나 자네 풍성하고 대품입니다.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안나 자넷 2만원. 이 아이도 또 좋네요. 엘레나 비스트리치카야. 엘레나 비스트리치카야 35,000원. 35,000원 되겠습니다. 엘레나 비스트리치카야 35,000원. 이렇게 삽수 꽃대도 주렁주렁. 그리고 세이카 모자 25,000원 되겠습니다. 세이카 모자는 25,000원. 25,000원. 엘브루스예요. 엘브루스. 엘브루스 아시죠? 유브 엘브루스. 완전히 예, 이쁜 아이죠? 대도 완전히 좋고요. 요 아이는 3만원 되겠습니다. 3만원. 특별히 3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한 포트 있으니까 대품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엘브루스 3만원. 엘브루스 3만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연지2. 이 아이는 연지2고요. 연지2는 요런 아이 12,000원에 두 포트. 연지2는 12,000원에 두 포트 있습니다. 12,000원 연지2입니다. 12,000원. 그리고 사과 한 포트 남아 있습니다. 12,000원 되겠습니다. 사과도 12,000원. 오, 요렇게 예쁜 아이. 오늘은 여름의 숨결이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오손도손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